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3년 전부터 전 직원에게 지급 중인 태블릿 PC입니다. 모두 9,900여 대를 86억 원 넘게 주고 샀습니다. 대당 87만 원꼴. 비슷한 시기 다른 공공기관이 구입한 기종보다 3배 이상 비싼 고급형입니다. 지급 목적 중 하나는 이른바 페이퍼리스. 회의할 때마다 낭비되는 종이 인쇄물을 줄이자는 취지인데 태블릿 지급 뒤 회의에서 종이가 얼마나 사라졌을까? 얼마 전 아파트 철근 누락 사태로 열린 긴급회의 자리, 책상에 인쇄물이 가득합니다. 다른 회의 때도 태블릿 PC를 쓰는 모습 쉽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. 게다가 현 직원 수보다 많이 사들여 1,100대 넘게는 창고에 보관 중입니다.
자기 주머니에서 나오는 돈 같으면 그렇게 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들죠. 예산을 좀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은 절약할 수 있게끔 전수조사를 해서 시정을 해야 되겠죠.
LH는 태블릿 PC 전용 무제한 데이터 통신 서비스도 직원들에게 제공했습니다. 실제 구입량보다 많은 만여 대 기준으로 데이터량을 산정해 통신비로 모두 60억 원을 썼습니다. LH는 대규모 인원 감축으로 재고가 늘어난 것이라며 재고분은 올해 신입 직원 338명에게 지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전용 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보안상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해명했습니다. 국토부는 부실 시공 아파트 문제를 일으킨 LH를 상대로 고강도 혁신을 예고한 만큼 방만한 예산 지출은 없는지도 들여다봐야 할 걸로 보입니다. SBS 박찬범입니다.